자, 로그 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수의 대소관계를 판단하는 거에 대한 얘기 계속 이어갈 건데, 이번엔 여기 있는 세 수를 봅시다. 이 세 수의 대소를 비교해보라라고 하면은 우리 어찌하면 될까요? 보자마자 앞서서보다는 상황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죠. 자, 앞서서는 주어진 세 수가 형태가 다 똑같았고 세 로그의 값을 비교하는 거였는데 그 로그의 밑이 다 똑같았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앞에서처럼 상황을 똑같이 만들어준다면 우리 세 수의 대소를 충분히 로그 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상황 자체를 좀 바꿔볼게요. 여기 밑이 3이고요. 여기는 밑이 3과 관련이 돼 있어요. 3의 제곱. 자, 그리고 나서 4도 그 3을 밑으로 한 로그의 값으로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자, 로그 3의 81로 4를 볼 수 있잖아요. 3의 4제곱 81이니까. 자, 그래서 앞서서처럼 밑이 같은 로그에 대해서 대소 비교하는구나. 그 상황으로 좀 상황 자체를 가져갈게요. 자, 3로그 3의 5도 좀 깔끔하게 표현하자면 이 3을 갖다가 이쪽으로 올려가지고요. 그 로그 3의 125로 볼 수 있죠. 5의 세제곱 125니까. 그리고 나서 2로그 9의 25인데 우리 로그에 관한 성질 여러 개 공부했으니까, 자, 그 중에 이런 성질도 있었습니다. 이 2를 떼내고 로그 9의 25만 보자면 뭐와 같냐면, 자, 로그 3의 제곱에 5의 제곱과 같기 때문에 2와 2가 앞으로 내려오면서, 자, 2분의 2는 1이죠. 그래서 로그 3의 5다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로그 9의 25는 그냥 로그 3의 5고, 이걸 쉽게 얘기하자면 밑과 진수에 똑같이 루트 루트 씌워도 되고요. 아니면 반대로 밑과 진수에 똑같이 제곱 제곱해도 값은 변하지 않는다라 생각할 수 있다 그랬죠. 자, 그러면서 어쨌든 얘는 로그 3의 5와 같아요. 그래서 2 로그 3의 5를 보는 것이고, 자, 2 로그 3의 5가 있다면 여기 2가 있다 봐주세요. 2가 이쪽으로 올라가서 로그 3의 25라고 표현이 가능하죠. 이 수에 대해서요. 그렇게 하고 나면 앞서서와 상황이 똑같아졌어요. 자, 밑이 같은 로그의 값에 대해 대소 비교하는 것이고, 우리 로그 함수의 성질 잘 알고 있는 거 한번 또 얘기해 보자면, 자, 로그 a의 x라는 함수가 있다 칩시다. a가 지금 1보다 크다고 가정을 해주세요. 자, 밑이 1보다 큰 로그 함수에 대해서 진수의 값 증가하면 이 함수의 값도 증가한다라 보면서 그 로그 함수의 성질을 여기다 적용하는 거예요. 자, 밑이 3인 로그 함수도 결국엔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의 값 클수록 이 로그의 값이 커지는 성질 가지고 있을 텐데, 그럼 3을 밑으로 한 로그에서 진수 클수록 값이 크다고? 자, 얘가 값이 제일 커요. 진수 제일 크니까. 그 논리를 가지고, 자, 그 다음에 값이 큰 건 얘고 얘가 제일 작아 라고 할 수 있다는 건데, 풀이 과정을 좀 풀어 적자면, 자, 진수끼리 대소 비교를 하는 순간에 그냥 이 세 수의 대소관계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자, 진수끼리 대소 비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세 수의 대소 비교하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세 수에 대해서 대소 비교하자면 얘네들이 다 진수로 들어와 있고 이 3을 밑으로 하는 로그의 값에 대해 진수 클수록 로그의 값 커진다라고, 자, 3을 밑으로 한 로그 함수의 성질 적용해가지고 대소관계 판단 내려주면 돼요. 자, 근데 애초에 주어진 수가 형태가 이렇지 않았으니까 이 수들로 답을 표현해주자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로그 3의 25와 같은, 자, 2 로그 9의 25가 제일 작고요. 로그 3의 125와 같은, 자, 3 로그 3의 5가 제일 크다라고 세 수에 대해서 비교 맞춰줄 수 있는데, 풀이 과정 첫 번째 단계는 그냥 로그의 값을 비교하는데, 자, 중요한 건 밑이 같은 로그의 값을 비교하는 상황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상황 자체를. 자, 그게 풀이 과정 1이에요. 풀이 과정 2는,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의 성질을 적용할 수 있도록 일단 진수에 대해서를 비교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 결국엔 수에 대해서 비교를 맞춰줘야 되는데, 이 공통으로 맞춰 적은 밑이 1보다 큰지 0과 1 사이인지 잘 보면서, 자, 그러면 이 로그 함수의 성질을 적용해서 수에 대해서 비교 맞춰주자라고 해가지고 답을 내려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수에 대해서 대소 비교 또 해주는데, 뭐 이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자는 게 아니고요. 이 수들은 옆에 있는 수들과 같아요. 자, 봤을 때 얘는 3 곱하기 로그 3분의 1에 5분의 1. 자, 읽기도 좀 복잡한데 3 떼내고 이 부분만 보면은 어떻게 적을 수가 있냐면 로그 3의 마이너스 1제곱에 5의 마이너스 1제곱이다 보고, 자, 마이너스 1 앞으로 나오고 마이너스 1 앞으로 나왔을 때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1이잖아요. 그래서 값이 로그 3의 5와 같구나라는 걸 봐줄 수 있죠. 자, 그래서 3 곱하기 로그 3의 5라는 거예요. 이 수는 쉽게 생각하자면 이 값을 어찌 생각하면 되냐? 밑과 진수에 동시에 마이너스 1제곱씩 걸어줬다라고 봐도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똑같은 논리로 생각하자면 얘는 역수 역수 취해서 로그 9의 25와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로그 9의 25를 보는 거고 옆에 있는 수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수들 가지고 또 대소 비교하자는 건데, 아, 풀이했는데 왜 또 하나요 싶을 수 있죠. 상황을 우리 좀 다르게 가져가기 위해서요. 지금 뭔가 밑이 3분의 1과 관련이 돼 있다 보면서, 자, 이번에는 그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로그의 값으로, 자, 다 봐주면서 이제 대소 비교할 거거든요. 4부터 보자면 4는 이렇게 표현 가능하죠. 3분의 1의 4제곱이 81분의 1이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 수도 좀 깔끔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3을 올려서 생각할게요. 그러면 로그 3분의 1에 125분의 1 이렇게 표현 가능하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도 봐주자면, 아, 로그 9분의 1에 25분의 1은 옆에서처럼 로그 9의 25와 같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만, 자, 우리 또 루트 루트 걸면서 로그 3분의 1에 5분의 1과 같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로그 9분의 1에 25분의 1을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앞에 2 곱해져 있는 거니까 여기 2가 있다 보면 2를 이쪽으로 올려서 로그 3분의 1에 25분의 1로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밑이 같은 로그의 값을 자, 지금 비교하는 상황으로 상황을 만들었는데 옆에서랑은 상황이 자, 다르죠. 그 상황에서 이제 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밑이 0과 1 사이라 보고요. 0과 1 사이의 수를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에 대해서 성질 생각해보자면 x의 값 증가하면 이 함수의 값은 줄어드는 성질 가지고 있으니까 그 성질을 여기다 적용하는 거예요. 자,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도 같은 성질 가지고 있을 것이고 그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로그의 값을 비교할 때는 진수가 클수록 로그의 값은 작다라고 보고 이 중에 진수가 제일 큰 게 제일 작은 수예요. 진수가 제일 작은 게 자, 제일 큰 수인 거고 그렇게 세 수의 대소관계 그 판단 내려주면 되거든요. 풀이 과정을 좀 더 적어 내려가자면은 1단계 풀이 과정은 여기 적어놓은 거나 다름이 없어요. 지금 주어진 세 수에 대해서 자, 로그의 값을 비교하는데 밑이 같은 로그의 값을 비교한 상황으로 상황 자체를 만들어요. 그게 풀이 과정 1단계고 그럼 그 다음에는 자, 로그 함수의 성질을 적용하기 위해서 먼저 진수의 대소를 비교하는 거예요. 자, 진수의 대소를 비교하고요. 그리고 나서는 결국 최종적인 목표가 진수의 대소 비교가 아니죠. 이 세수의 대소 비교니까 자, 얘네들을 진수로 배치하면서 3분의 1 밑으로 하는 이 로그의 값을 비교해 주는데 자, 그때 3분의 1을 밑으로 하는 로그 함수 가지고 있는 성질 잘 생각하면서 로그의 값을 비교하는 거예요. 자, 진수가 클수록 로그의 값은 줄어든다는 거 보면서 답을 이렇게 내려주면 된다는 거죠. 위에서랑 비교하자면 뭔가 부등호 방향이 돌아가는 느낌이죠. 자, 그렇게 세수의 대소관계 판단 내려주면 되는데 답을 적을 때는 애초에 주어졌던 수로 자, 답을 적어주면 되니까 각자의 매칭되는 수 잘 가져와서 적으면 되겠고 답은 옆에서랑 같습니다. 자, 같은 수들 가지고 대소 비교했으니까 답이 똑같이 나온 게 당연하죠. 얘가 결국엔 2 로그 9의 25고 얘는 3 로그 3의 5와 같잖아요. 그죠? 답은 옆에서랑 같은데 자, 상황을 다르게 만들어 놓고 풀이 과정을 다르게 가져간 것 뿐이에요. 그 풀이 과정 속에서 밑이 1보다 큰 로그 함수가 가지고 있는 성질을 적용하느냐, 밑이 0과 1 사이인 로그 함수의 성질을 적용하느냐에 따라 자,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유지되는 느낌으로 풀이를 할지 아니면 부등호 방향이 한 번씩 돌아가는 느낌으로 풀이를 할지 자, 그게 달라지는 것이고 아무래도 그 부등호 방향을 돌려가면서 막 생각하다 보면 착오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우리 로그 부등식을 해결할 때도 뒤에 가서 마찬가지일 텐데 로그의 값끼리 대소 비교하는 상황을 자, 볼 때는 최대한 밑이 1보다 큰 로그의 값을 비교하는 상황으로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여러분들한테 유리합니다. 착오를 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까지 얘기를 해볼게요.